예레미야서 15장 5절에서 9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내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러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들의 과부가 내 앞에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느니라. 내가 대낮에 파멸시킬 자를 그들에게로 데려다가 그들과 청년들의 어미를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에게 갑자기 닥치게 하였으며 일곱을 낳은 여인에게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하며 아직도 대낮에 그의 해가 떨어져서 그에게 수치와 근심을 당하게 하였느니라. 그 남은 자는 그들의 대적의 칼에 붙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된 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믿고 의지함으로 어제보다 더 큰 은혜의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경고의 말씀대로 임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경고의 말씀대로 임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심판이 예고된 유다를 위해서 중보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마음은요, 확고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실, 유다를 심판하실 것에 대한 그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데요. 어제 보셨던 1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 보내라 라고 말씀하셔요. 모세와 사무엘이 오늘 하나님 앞에 서서 유다를 위하여 중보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마음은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처리할 수 없고 그들을 하나님 앞에서 쫓아낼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유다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셨어요. 선지자를 보내어서 저들을 돌이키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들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했습니다. 대신 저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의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시는 것, 그것은요, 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떠난 결과는요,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심판이 유다에 임할 것이다 라고 하셔요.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시는 그날 예루살렘은 철저하게 버려지게 될 것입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냐 묻습니다. 유다가 하나님 심판을 받고 심판을 경고하는 그 선지자의 그 예언, 경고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그러면은요, 참 이스라엘이요, 유다가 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을까요? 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을까요? 뭐 때문일까요? 예레미야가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14장 21절을 보면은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신다 할 때 하나님은 이것 때문에 유다를 심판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예레미야가 기도한 내용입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요, 유다가 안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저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지켜주실 것이라 믿었습니다. 또 예루살렘에는요, 성전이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하나님의 그곳에 좌정하시겠다는 그 성전이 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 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다 했습니다.
그래요. 예레미야가 이것 때문에 하나님 우리 유다를 심판해서는 안 됩니다. 유다를 심판하지만 이것 때문에 용서를 해야 합니다 라고 간구했는, 기도했는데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이것 때문에 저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곳이 예루살렘이 망한 적이 없거든요. 예루살렘 성이 함락된 적이 없거든요. 다른 나라에서 무너진 적이 없거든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성이에요. 다른 데는 다 망했다 할지라도, 유다의 다른 성은 다 함락되었다 할지라도 예루살렘 성은 망한 적이 없습니다. 함락된 적이 없어요. 야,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데, 그렇죠. 이것을 믿고요, 저들은 선지자의 말, 하나님 심판하실 거야. 다른 나라 대적이 북방에서 바벨론이 너희들 공격할 거야. 다른 이방 족속들이 너희들 공격할 거야. 그래도요, 저들은 듣지 않았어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도성인데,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저희들은요, 어떻게 그 사실을 믿고 거짓 선지자들의 말, 그래요. 거짓 선지자들이 이것을 외쳤잖아요. 야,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야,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버림을 심판받아 멸망하고 하나님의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함락되어질 수 있어? 거짓말이야. 너희에게는 칼과 기근은 너에게 임하지 않을 것이고, 또 이곳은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이 있을 거야. 그렇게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되어질까요? 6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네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그렇게 많은 선지자를 보내서요, 어떻게요? 저들이 돌아오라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했지만 저들이 듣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셨다? 그래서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다. 하나님도 지칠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치셨어요. 그럼 어떡할까요? 포기. 그럼 포기라는 말. 하나님 나 지쳤어. 이제 그만할 거야. 그래서 예전에 우리도 아이고 이제 부모 노릇하기도 힘들죠.
하나님, 그래, 자 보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야, 이제 난 지쳤다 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저들을 돌이키고자 했지만 어떻게 해요? 그래서 오늘 유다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데요. 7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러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지자들을 보내서 돌아오라 돌아 했는데 어떻게 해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러서 그 자식을 끊어 내 백성을 멸했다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요, 그 유다를 어떻게 해요? 한번 보셔요. 유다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네? 어떻게 저들이 그 가나안 땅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다른 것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이 힘이 강하였기 때문에 그들의 힘으로 그 땅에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손을 거두어 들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울타리가 되어 주셨는데 그 울타리를 걷어버리셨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할까요? 사방에서 대적들이 몰려오고요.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저들의 그 땅의 여러 성문들이 어떻게 해요? 무너지고 그 땅의 백성들이 다 죽임을 당합니다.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하게 되어지는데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심판은요, 대낮에 갑자기 전혀 생각하지 못한 때에 닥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8절, 9절을 보면은 그 심판 당하는 모습이 나오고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왜 이런 심판을 받아야 될까? 왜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유다가 받아야 될까요? 다른 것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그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요.
여기 그래서 이 유다가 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어느 누가 핑계를 댈 수 있을까요? 어느 누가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께 어떻게 우리에게 이럴 수 있습니까? 따질 수 있을까요? 한번 오늘 이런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요, 오늘 예수를 믿고 있는 우리의 모습 한번 생각해 보셔요. 유다 백성들, 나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죠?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믿습니다. 왜요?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는데 내가 예수님 믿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뭔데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뭐예요? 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얘기해요. 우리 교회도 제자교회잖아요. 제자가 뭡니까? 네? 제자가 어떤 모습이에요? 그냥 등록만 해놓고 가만 나는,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님대로 나는 나대로 살아가는 것이 제자입니까? 제자라는 것은 따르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무엇을 따른다는 거예요? 무엇을 따르는 거예요? 닮아가는 거예요. 스승 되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의 모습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셔요. 정말 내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을 해서 이제 천국에 갈 것을 믿는다 이야기하는데 유다 백성도 그렇게 믿었거든요. 난 하나님의 선민이고, 그죠? 하나님의 선민이잖아요. 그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이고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 그래서 유다 백성도 나는 안 망해. 그리고 왜? 그게 믿음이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의 모습이 어떠했느냐는 거죠. 겉으로는 모습은 있어요. 그러나 그 모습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냐고요. 많은 사람이 믿는다고 믿는다고 이야기하는데, 자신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 때문에 나는 천국 갈 거라고 믿고 있는데 그 모습이 과연 어떤 모습이냐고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모습에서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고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은 무엇으로 보여줄 수 있을까요? 교회 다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입니까?
유다 백성들 얼마나 많은 예배를 드렸는데요. 하나님께서 야, 그만 좀 가져와라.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런데 그 제사를 얼마나 싫어하셨어요. 그렇게 많은 예배도 유다 그렇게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 야, 너희 하는 금식 나 하지 마. 내가 너희들이 드리는 번제와 소제 드리지 마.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드리는 제사, 그들이 드리는 모든 것들 역겹다. 그죠? 왜 이렇게 되어졌을까요? 오늘 심판받는 유다 백성들의 모습, 그 모습 보면서 오늘 우리에게서 이런 모습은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정말 우리의 모습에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의 모습이 있습니까? 난 예수님 믿고 있기 때문에 난 천국 갈 거라고 말은 하는데 정말 천국 가는 자의 모습을 그 모습으로 살고 있냐고요. 믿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냐고요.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난 과연 얼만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들어서 알고는 있는데 알고 있는 것 어떻다고요? 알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혼난다고요. 몰라서 그랬다면 그래도 변명이라도 하는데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다면 더 큰 화가 있잖아요. 더 많이 혼나잖아요. 그래서 야고보서는 너희들 선생 되기를 기뻐하지 말라 하잖아요. 왜? 알기 때문에. 오늘 이 심판받는 유다의 모습 보면서 내 모습은 어떨까? 나는 이 심판받는 유다의 모습과 같은 그 자리에서 나도 심판을 받는 자의 모습으로 있지는 않을까? 오늘 나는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그 말씀에 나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명령에 순종하는 자, 그 사람의 하나님이 되어주고 또 그는 내 백성이 되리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요. 나는 어떤가? 유다 백성처럼 겉으로 그냥 난 할례 받았어. 겉으로 드러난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이 되어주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심판받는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믿고 따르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보고 이제 어떻게 될까? 돌이켜야 됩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 심판, 유다가 받는 그 심판의 모습이요, 내게 임할 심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대로 되어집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모습으로 주님 말씀 붙잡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